타워일지 아니면
응. 은범이는 내가 할 수 있어.
칼을 오른쪽 볼 거야 저거.
니니 여기 왼쪽 쓸게.
야 이거 노풍 이쪽으로 와봐.
드랙 반피.
저기 찍어버린다.
니니 여기 있거든?
오른쪽 3명이다. 나 타워 할게요 그냥.
리릭을 윌라드가 뒤에 하나 챙겨. 둘 다 먹었어.
센터 가볼까?
호타로 센터 간다.
가도 이거. 나 물렸어. 뛰었다.
나 이거 빼고 좀 와봐.
여기 칼을 올 거거든.
지금 우리 너무 멀어 지금.
칼을 넣어.
놀고 있어.
재래원.
야, 칼을 컷, 칼을 컷.
이거 카인 컷.
뭐야? 카인 땄네? 나 하나 땄다.
입구 떴어.
나 뭐 지금 들어. 상대 유성 없어.
밟았다. 아니. 잠깐만, 죽겠다.
이게 한 번만.
너무 들어갔다.
아, 나.
몸이 컷.
드랙 한 대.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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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타로 컷.
스나, 스나, 스나. 나와, 다 나와.
나 스나 맞았어.
나 죽었어.
다 죽는다.
맞아.
아, 방 한타 말렸다.
칼을 노티야.
괜찮아, 우리 원캐 살았어.
저 칼을 구형번개 낙내 죽어요. 칼을 왼쪽 간다.
이상 빠졌고.
어우, 집중 안 된다.
집중해야 돼. 야, 여기 한 명 대충 조금만 올라와봐.
집중해야 돼.
어.
게리 이거 물어볼 거야.
니.
게리 물 거야 이거.
오케이.
아, 이거 게리 개피.
빨리 가자.
아, 씨발. 안 넘어졌어 게리.
아, 진짜 얘들 너무 서포트를 잘한다.
여기 물었어.
맞아.
에릭 물었는데? 이게 칼을? 이게 칼에 개피, 칼을 컷.
아,
이거 개피. 타로 개피.
칼 땄으면 거의 이겼다.
이거. 야, 이거 드래곤
따로다.
호타로 컷. 뭐야. 내 걸려.
양치렉.
이거 됐잖아. 카인이 안 보인다, 근데. 카인이 일로 돌아가다가 말았나봐.
그래?
비행 5초.
적당히 긁다가 이거, 막는다, 쟤네. 맞아.
얘네 막는다. 빠질게.
아.
비행 온.
나 사클 온.
이거 키스다.
1번에 원딜 다 했어. 막자, 가를.
나 뒤에 립 좀.
오른쪽에 믿고.
괜히 물었고.
나 백라이징이 없어.
빠졌다, 빠졌다.
문 닫고 가요.
28. 한 사람 저거.
오른쪽에 게리, 아, 게리래. 믿고.
왼쪽에 게리 있다, 왼쪽에.
블라 조심. 얘네 마타 하려는 것 같은데. 1번에 드랙.
조심해.
들을 물고 싶은데?
물었어.
아, 저 있네.
조금 애매한데.
드릴 개피.
아, 개깝다.
안 맞았어.
야, 호타로 땄어, 호타로 땄어. 떴어, 컷.
더 들어가지 마.
더 들어가지 마.
딱 버려, 딱 버려.
칼을 반피.
내가 먹었어. 39. 왼쪽 28. 일라가 먹어. 센터린. 26.
우리 조합이 린텔라가 카운터 치기가 조금 좋긴 좋나 보다.
아니야, 그거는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킬라보다는 히카가 문제였어. 빠르게 못하니까.
히파가 힘들다.
그리고 솔직히 전판 내가 좀 못하기도 했고.
내가 어딨어, 내가.
그리고 우리 초반 잘 가져갔잖아. 그러면은 거의 이긴 건데.
다 못했어, 다.
오른쪽 조심해.
<laughs> 내가 봤을 때.
오른쪽 낚시다.
다 못했어.
오케이.
조금씩.
나 5번 좀 긁고 올게. 잠깐만, 딱 나왔다. 잠깐만. 들어가지 마. 태클로 들어가지 마.
반피, 이거 반피, 반피. 나 근데 안 돼.
들어가지 말라니까.
이거 백업 안 돼. 궁 없어, 우리.
나 레캠 있어.
근데 들어
호타로 넣어, 호타로 한 번 더.
야, 한번 들어가 봐, 레키.
두 명, 두 명, 두 명.
링컷.
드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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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컷.
세기 세기.
카인덕.
호타로 도망가게 놔둘까?
야, 나 개피.
컷, 컷.
쏘리.
호타로.
아, 쏘리. 형이 하나 때릴 줄 알았어요.
러너, 러너.
다운 기록.
나, 아니, 스킬이 아무것도 없었어, 형.
4번 가자.
걸림 내가 뭐.
그러면 그거
브리핑 해줄 거야, 쏘리. 어때? 게리 쪽 상황.
땄어. 땄어, 땄어.
나이스.
부셔 빨리 이거. 그래서
나 이거 라인 좀 밀고, 립 챙기고 거기 간다.
아, 뭐야, 나 가드 패스 먹었어.
짜장
거기 빠질 수 있어?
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거 땡겨봐.
비행 있어. 근데 안 돼, 거기는.
핀, 청필드.
땡겨. 나 윈드러너 없어, 이제.
아, 뭐야, 근데 1200 들어갔어.
링컷.
아, 에바.
뭔가 안 찍힌 것 같아.
아, 오지 둘이야. 죽었다.
아, 타워! 괜히 왔잖아.
좀 오반데? 나 못 가. 윈드론 없어서.
에이.
아니, 좀 빨리 빠지지. 그런 실수 하지 마.
랩천하는데 이거 확실히 붙였어야 되는데. 아이고, 이번 좀 크다. 아, 버릴걸 그냥. 비행 찍기도 애매한 자리였는데.
오케이, 오케이.
쏘리.
특히 우리 근이 많아서 빨리 빠져야 돼.
타워는 나중에 부술 수 있으니까 그냥 좀 끌다가
1번 가자.
가보자 한번.
빨리 와야 되는데.
가고 있어.
부서지고 싸워도 돼. 괜찮아.
싸운다, 물게.
쟤네 자리 잡잖아. 천천히. 기야.
게리컷. 어, 뭐야.
아, 쏘리.
링 켜, 링 컷. 내가 막았어.
뭐야.
게리컷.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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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개피. 제우스한테 깝치네.
자, 4번 빠르게. 5번에 다 있어.
4번?
나 한번 긁고 빠질게 그냥. 림만 먹어. 나 한번 긁고 빠질게. 타워에 미련을 두면 안 돼. 2차 타워에.
어.
얘는 앞에만 밀면은 깡패니까.
나 지금 좀 말렸어.
아.
드래기다 이거.
풀면 돼.
아니야.
중앙에 파인.
아, 맞.
디센트리 없다.
오른쪽 왠지 올 것 같다.
여기리.
왼쪽 린 센터 호타루 카인.
포타 비율을 못 본 것 같다 그러고 보니까.
이거 계속 나왔었어. 그리고 호타루가 좀 많이 잘렸어, 지금.
아.
조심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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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와.
어, 갈게.
데려갈게.
링 간다.
린 중앙.
림 나온다. 림 나오잖아. 윌라드 빼. 걸렸잖아. 아이고.
나 빠졌어.
유성 빠졌다.
나이스 유성 빠졌고.
링 뺄게. 빼자.
비행 뜰게. 비행 뜰게.
싸울 준비.
린 넉.
싸울 준비.
린 반피다. 린 반피. 내 호타루한테 에임 맡김.
아, 나 죽었다. 아.
아, 좆됐어.
개피 많은데. 나이스.
나이스. 사클.
어머나.
나 죽어.
링 개피.
안 떨어졌네.
아, 나 개피.
링 개피 한 대.
지린다.
컷.
어, 뭐야.
어디 도우러 가? 어디, 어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린 뒤에 한 번만.
윌라드, 윌라드.
일라 살겠다.
잡을게, 한 대.
벼락 지린다.
잡아, 너. 빨리 잡아야지.
살았어. 조심해야 돼. 되겠다.
아, 살았다.
유서, 니가 빨리 말을 해줘야 돼.
아, 비행 계좌 찍었거든? 칼을 타임 맞았거든?
백업 필요하네.
쟤네 다 2키 찍은 것 같아. 토링인데
오른쪽 카라 있어요.
림 먹을게.
지금 조심. 쟤네 궁 있는 거 먹으면
레벨이 없어서.
저기 초진공 빠졌고, 허블 빠졌어.
나 피가 별로 없어서.
아, 허블이래.
사클.
초진공, 어.
스나는 많을 거야.
나 집 가서 피 좀.
왼쪽에 드래기.
나 왼쪽 라인 좀 밀러 갈게. 따라와.
아, 알콜 다 있어, 지금.
아니 센터에 다 있어 센터에.
있으면 싸우면 되지. 있으면 싸우면 되지.
센트리즘
나 윈드러너 있고 사클 아직 실.
여기 다 있는데 위험해.
온다 온다 온다. 아 멀다. 카인 멀다. 센터 갔네. 오른쪽 드랙. 센터 카인. 오른쪽 이동한다 얘네.
센터 카인 호타루.
오케이.
드랙 오른쪽.
나 방금 다 찍었어.
핀값 좀 볼게.
일로 나오면 왼쪽에 나와.
먹었고. 갈 때 조심. 웬만하면 윌라다가 다 먹어요.
장군 썼어. 왼쪽 봐줄게.
핀값 있고.
왼쪽.
운동 빠졌고.
지금.
여기 4명 있다. 아, 딱 나오냐?
아, 위치 좀 맞다.
좋았어.
빠졌어.
여기 라인 보고 있어 내가.
갈 거예요?
가야지.
주자.
아, 오케이, 오케이.
보고 싸우자 센터에서 한번. 나오는 거 치아 봐줄게.
전지.
던질래?
전지다.
린 멀어. 린 6이야 아직.
드랙 넉.
어디 뭐 있다?
하나 어디야?
저기 언덕.
줘야겠다 줘야겠다 이거. 개피 개피.
떴어?
뭐 존나 좀 맞았는데? 린 떴나 보다.
어린 땄어.
링 떴어.
린 개피, 린 개피.
개피 개피 개피.
오케이. 컷,
링컷 링컷.
다 절로 빠졌다.
잡았나?
드랙 드랙 드랙.
오케이, 오케이.
드랙 배달.
오케이.
드랙 맞다.
카라 달았다, 카라 달았다, 카라 달았다.
사클 조심.
사클 조심.
갈 거예요?
사클 전지부터 전지부터.
오케이.
나 죽어, 이거.
나와. 나와. 이렇게 빠져봐.
디티 박아.
나 벼락 깔고 갈까요?
사클 아직 있어. 야, 칼을 풀었어.
얘네 사클 있다. 카인 나
둘. 거기 구석으로 보낼게.
사클 조심 이제. 사클 있어 아직.
사클 조심.
여기 둘, 여기 둘.
카인 칼 사클 있어.
와, 진짜 안 된다.
와. 빼자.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아, 또, 씨발, 같다. 좀 빠지면서 못하나?
아, 이거
빠져보자.
어, 진공.
빼면 돼.
빠질 수 있어.
칼을 죽는다.
나 죽어, 나 죽어, 빠져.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거 싸움 이기는 건데 호자 때문에 못 들어갔다.
음. 물리는 거 조심.
상관없어. 저거 허세야.
나클 여기 좀 봐주지. 니 뒤에 그거 대박 났는데, 두 명.
어?
니 뒤에 그 spiral 두 명 갈았어.
아, 그거 카를이 여기 사클방 노리고 있어가지고 내가 안 봤으면은 나왔었어.
아, 아.
그리고 개피였단 말이야. 딸 수 있었는데. 못 나와가지고.
또 가?
변신했다, 변신했다.
아니야, 주자,
뭐.
못 가.
주자. 야, 주자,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지금 나 없잖아.
카인이 근데 갈리고 얼마 안 달아서 가지고
카인드 방이야.
깜짝 놀랐네. 어, 드랙 맞았다.
시간 된 사람. 한 2600쯤이지.
네, 그치.
그러면 24,
오른쪽 림 내가 먹게.
2430.
드랙이 라인 민다, 오른쪽.
끝나면 trooper 없이 싸워도 된다.
맵 장악하고 있어서 지금 들어가기 좀 그래.
어. 버프 끝나고 그거 지우자.
여기도 나온다.
먹었어.
물리는 거 조심, 린. 장병 낚시.
여기 꼴립, 꼴립.
내가 여기 시야만 봐줄게.
그래서 드랙 라인 계속 민다.
지금 얘네 안 보여가지고. 칼을 여기. 오른쪽 스나.
드래기 좋아.
여기로 나갈 준비하자. 다 오른쪽에 있다, 지금.
아직 20초 넘게 남았어.
지울게 한번.
25초 남았어.
지웠어.
버프 25초.
천천히 나가면 돼.
30초에 끝난다. 얘 체외니까 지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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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노풍.
이렇게 반대쪽에서 나갈게요.
나가자.
호타루 있어, 여기. 가지마.
봤다, 봤다, 우리 봤다.
오케이.
호타로다.
괜찮아, 나 지금 버텨.
호타루 개피. 사클, 아이고.
사클, 사클.
존나 아프다. 어, 잠깐만. 스나.
나한테 딜 박혔어.
나 죽겠다. 나 죽었다.
아이고, 나 죽었다.
아, 죽었어, 나.
비행 떴는데 일단
아, 이거 조금 안 좋은데? 아, 빠져야겠다.
드래기 궁 없고, 틀비,
3명 찍었.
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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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비야.
아,
아, 죽었다 이건. 에이.
이거 순삭이 안 됐어.
반피밖에 안 달아 다. 스토링인데.
호타루를 잘랐어야 돼.
그거 빨리 잘랐어야 되는데. 사클 날라와가지고. 공성관에. 쏘 달라나 보다.
저 공원.
쏘 단다 얘네.
못 딸걸.
손 못 잘 것 같은데.
아, 쏘 생각 없나 봐.
형 조심, 두 명 안 보여요. 한 명이네, 한 명.
누구?
카인.
카인 무조건 막으러 올걸요?
카이 저거 수역 막으러 와. 가자, 가자, 가자.
쟤 그냥. 비행 없고.
저 트루프 갈 거예요.
못 갈.
힘들 것 같은데?
일단 3단계.
아, 트루퍼가 자꾸 엇갈려서 나오네.
이거 3단계라고?
들어오자, 들어오자. 지금 물리면 답 없다. 또까지 준다.
호타 따라올 거야, 우리 호타 개피라.
<clears throat> 개피 아닌데? 반피 이상.
기지에서 싸울만하지.
안 올 것 같다.
나 때문에 안 올걸, 이제.
대련은 좀 못 갔다. 아씨.
Trooper 시간 본 사람. 2240?
네.
2040. 110.
어? 시간이요? 어, 대박. 아, 5시쯤 가겠지.
안 올라놨다.
조용하다.
호타루 린이 시합 봐주는데 너무 들어가지 마.
나 이거 립 좀.
어? 29.8이야. 38 하면은
나가자. 20초 남았다. 버프.
천천히 좀.
야, 이렇게 해서 쭉 돌아서 갈까?
린 호타루가 시합 봐주는데 너무 들어가지 마.
근데 이거 우리 trooper 한타가 별로 안 좋아서.
괜찮아.
아니, 그냥 중앙으로 따면 좋을 텐데, 차라리.
텐트 부셨다.
갈래, 중앙으로?
가자.
여기 2명 있다.
나, 노풍 나와야 돼, 노풍. 지금 trooper 전에 30초에 싸움.
먼저 어글 그냥 끌어봐요, 그냥.
나 안 죽어. 한번 빠져봐. 다 빠져봐.
진공 나왔어.
나 친구 또
이거 따. 이거 호타로 따.
나 죽을 듯.
둘.
빨리 안 돼, 일단.
드래컨.
진공, 이거 개피.
나이스. 링컨. 타임 컷.
내 뒤에 두 명한테 보는 중.
한 대, 한 대, 한 대. 일단 따. 링컨, 링컨. 잠깐만.
현이 자르고 가야 돼.
내 뒤에 두 명 보고 있어.
릴라 짜겠다. 잠깐만.
야, 넉.
호타로 번지, 호타로 번지.
밖에 한 번 더 할게.
그거 나한테 어그로 다 걸렸어.
호타로 혼자 괜찮아.
나이스.
가자.
술을 먹고 아니면 그냥.
아니, 쏘고 가자, 쏘고 가자.
아니, 이거 그냥 가야지.
쏘고 따야 돼. 호타루라 이거 그냥 끝낼 수도 있어, 잘하면.
오케이, 보고. 근데 린이 빠르게 나와야죠.
길이.
나 팬이까지 이거 혼낸다.
일단 다 부셔보자. 호타루는 눕히기만 하고 무시해봐, 일단. 아, 왜 안 돼, 변이가.
네? 네.
놀고 있어.
아씨. 빠질 준비. 윌라도 빠지면서 돼.
나 빠졌어.
나 못 빠져, 지금.
형 싸우지?
싸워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아.
림부터 림부터 림부터.
이 묶어놨어.
야, 이거 집 보냈어. 이거 개피다, 이제 호타로.
빠져. 아, 잠깐만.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니, 아니, 아니.
빠져, 나머지 빠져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아직, 아직, 아직.
싸우자고. 왜 벌써 빠져?
대피.
이기면 되는데. 아, 컷. 호타로도 개피야, 저거. 믿고 나왔다.
호타로 1대1 잡게.
호타루 잡자, 호타루 잡자.
드레카인 나와, 드레카인.
호타루 컷.
호타로 컷.
싸우면 돼.
나 개피.
200이.
카인?
칼을 나온다, 칼을 나온다.
형 칼을 뒤에 칼을.
나 이거 죽어, 이제.
좀만 더, 좀만 더.
나이스, 이건 땄다.
카인 개피.
칼 컷.
존나 잘해줬다, 내가.
싸워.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수고했어.
딱 도약 보고 들어갔지.
좀 더 할 거지?
나 좀, 나 갈게. 가야 돼.
막판 한 판 더 못하나? 11시 13분인데?
아니라고?
막판 한 판 더 하자. 화장실 갔다.
잠깐만. 물어볼게.
예상된 오차범위입니다.